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오리가 저수지에서 살고 있는데요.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먹이를 주려고 지금 오리 옆으로 왔습니다. 이 오리가 밤새 요 풀 속에서 자고 이제 아침에 요 스티로폴 상자 위로 올라왔는데요. 어제 준 먹이를 이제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리도 오늘 하루 일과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동안에 여기서 지금 한 40일 이상 살았는데 아무 탈 없이 하루하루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오리가 이제 기지개를 피고 있는데요. 이제 제가 조금 이따 먹이를 갖다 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별로 먹을 거는 없는데 그 배추 잎 마른 거를 조금 먹는 것 같습니다. 오리가 이제 이따가는 이제 날이 좀 따뜻하고 그러면 저쪽 남향에 또 이제 물이 들어오는 곳이 있는데 거기 물이 조금 안 얼었으니까 이제 거기서 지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리가 이제 오늘 하루 일과가 시작되겠는데요. 제가 이제 조금 가까이 가보게 되면은 암만 요즘 제가 오리한테 잘했다고 하더라도 집오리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사람이 가게 되면은 나르던지 아니면 조금 걸어가서 저 멀리 가겠는데요. 그래서 오리가 하루하루 이 추운 날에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좀 가까이 가면서 한번 이 먹이를 주러 갈 텐데 아마 제가 이제 먹이를 주려고 가게 되면은 아마 오리가 이제 좀 경계를 하고 아마 조금 다른 곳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번 찬찬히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자주 오리를 접하니까 이제 경계를 옛날보다는 덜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도 제가 살살 내려가니까 조금씩 이제 멀리 가려고 생각보다 가까이 가보게 되면 오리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다시 스티로폴 상자를 올라가려고 그러는지 다시 오고 있습니다. 이 저수지가 얼어 있기 때문에 아마 물이 필요할 텐데요. 아마 조금 있으면은 이제 저쪽으로 가서 이제 물도 먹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제가 한 2m 정도 더 가까이 가니까 또 오리가 조금 멀리 걸어가려고 지금, 그래도 이제 오리랑 많이 친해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먹이 줄 때는 조금만 왔어도 막 오리가 날라서 도망을 갔는데, 이제 지금은 제가 해코지를 안 하고 먹이 주는 거를 아마 오리도 이제 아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오리가 조금만 더 고생을 하면은 이 저수지가 녹게 되면은 이제 물 가운데서도 많이 놀고 또 물고기도 잡아먹고 그러기 때문에 오리가 생활하는데 이제 좋겠습니다. 지금 벼 어제 주고 남은 거를 서리가 하얗게 맞았는데도 지금 조금씩 먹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는 들고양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고양이 피해를 받을까 제일 염려가 되는데요. 그래 저희 집 이제 고양이, 들고양이도 더러 이 저수지 옆으로도 와서 돌아다니게 되면은 오리가 멀리 가버립니다. 근데 문제는 낮에보다는 밤에 혹시 오리가 잠들었을 때 고양이가 혹시 피해를 주지 않을까, 그것이 가장 염려가 됩니다. 더군다나 오리가 혼자 있기 때문에 이 오리도 굉장히 외로울 텐데요. 가끔씩 보게 되면은 이 오리가 못 날르는 게 아닙니다. 암만 집 오리라고 하더라도 요즘은 이제 오리가 먹이를 잘 먹고 좀 더 건강해져서 그런지는 몰라도 가끔씩 사람이 가까이 가게 되면은 이 저수지를 한 바퀴 삥 돌고서 다시 이 자리에 와서 앉게 됩니다. 그래서 오리가 한번 오리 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아마 제가 가까이 가게 되면은 아마 아침에 금방 일어났기 때문에 나를 런지는 모르겠는데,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이 저수지가 꽤 큰데 여기를 한 바퀴 빙 돌고서 앉게 됩니다.
아마 오리도 제가 자주 접하니까 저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걸로 인식이 됐는지 그렇게 경계를 좀 덜 하는 것 같습니다. 제 앞에까지 지금 거의 한 4, 5, 4.5m 정도까지 지금 앞에 와 있는데요. 이쪽에 물이 조금 덜 얼었으니까 자꾸 그쪽에 가서 물을 조금 먹고 있습니다. 벼를 먹게 되면은 벼가 말라 있기 때문에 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사료를 조금 먹고 또 지금 물을 먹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오리가 아침이라 나를 넣는지 아니면 그냥 걸어서 멀리 가려는지 한번 제가 살살 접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하늘에 기러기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때쯤 되면은 기러기들이 이 남쪽으로 많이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다가 앉아 있으니까 다시 오고 있습니다. 이 오리는 그 얼음 위에서도 저렇게 앉아 있는데요. 아마 오리 발은 아마 발이 시렵지 않은지 저렇게 앉아 있는 거 보면 참 대단합니다.
날이 요즘 조금 풀려 가지고 요쪽이 양다리이기 때문에 그 가생이에 그 수초가 잘 자라다가 말랐기 때문에 그런 사이로다가 입을 대고서 아마 물을 먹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제가 가까이 가니까 오리가 한 또 한 3, 4m 또 앞으로 가는데요. 다시 올려놓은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다시 오고 있습니다. 여적지 촬영한 중에서 가장 가까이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지금 오리가 별을 먹으려고 살살 오고 있는데요. 지금 올라와서 앉아서 별을 잘 먹고 있습니다. 아마 밤새도록 배가 고팠는지 빨리빨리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상으로서 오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